뭐 다른 시청자분들도 많이 그런 체험이 이렇게 있을 텐데요. 자, 이거는 우리가 삼신의 조화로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믿고서 열심히 실천을 하면은 그대로 됩니다. 수행에 아주 획기적인 그런 비씨를 이제 우리가 여의봉을 만들어서 쓸 수가 있는 거니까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수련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임동맥 충맥 이렇게 뚫어라 라는 이제 제목으로 우리가 이제 지난주 내용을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무병장수 삼신조화 후천선 수행법이라는 게 과연 무엇이냐? 한마디로 우리가 이 우주의 가을철을 대비한 새로운 조화 수행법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제님께서 전해주신 후천 조화신선 수행법은 이게 선천 오만 년 뿌리 원형문화하고 유불선 성자들의 어떤 그 서원과 간절했던 그 열망으로 일으켰던 도통문화를 완전히 넘어서는 새로운 법입니다. 자, 유불선 기독교를 넘어서고 동학과 서학을 넘어서서 완전히 새로운 판밖의 도리, 판밖의 도통법이다. 상제님께서 말, 상제님 말씀하신 이제 격외도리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후천 수행법은 속성 도통법이다. 그 어떤 것보다도 빠릅니다. 자, 우리는 지금 가을 개벽에 실제 병난 상황에서 살기 위해서 바로 생존 수행법, 도통 수행법을 꼭 마스터를 해야 된다. 그렇게 해야 우선 나부터 살고 그리고 이제 가족을 살리고 이웃을 우리가 건질 수가 있습니다. 안경전 종도사님께서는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천지 부모와 내가 본래대로 셋이 하나가 되는 것이다. 수행은 천지 부모와 하나 되는 공부다. 또 우리 몸속에 성명정 세 가지 삼신의 요소가 하나가 되게 하는 공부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수행 공부가 우리가 잘 안 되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공부가 안 되는 것은 우선 내가 너무 피로하고 또 기혈이 막혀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뭐 기혈이 탁해서 이제 몸이 병이 들었기 때문인 거죠. 자, 그래서 기혈을 먼저 맑게 해야 된다. 그러려면은 우리 몸속에 세 가지 맥 중에, 자, 이 임맥과 충맥과 동맥 중에서 우선 충맥을 완전하게 뚫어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이 호흡을 할 때 이 하단전에 문이 열리면서 우리가 무궁한 삼신의 광명 기운이 그대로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앞에서 살펴본 임맥과 동맥을 뚫는 것보다도 중심맥을 뚫는 것이 훨씬 더 단순하고 재밌고 이제 효과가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충맥을 뚫는 공부를 먼저 하는 것이거든요.
자, 중심에 충맥이 제대로 열리는 만큼 앞뒤에 임동맥도 같이 열려나갑니다. 자, 이 충맥을 뚫는 이 초속, 초속성의 이 공부법이 아니면은 다가오는 병난을 돌파하지 못한다. 자, 그러니까 매일 최소한 두 시간 정도 열심히 꾸준히 하면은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새벽에 한 두 시간 정도 그렇게 하면은 분명히 기운을 받고 여러 체험을 하거든요. 이제 저도 이제 뭐 그 아침에 새벽에 보통 세 시 정도에 일어나서 어 한 다섯 시간 정도를 앉아갖고서 평균 이렇게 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평상시에 수행력이 축적이 되고 수행을 하면은 너무너무 기쁜 시간이죠. 아주 충만한 시간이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점차 이 수행에 재미를 붙이시고 하면은 이 수행을 하지 말라고 그래도 열심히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정단을 만드는 우리가 지금 이 일 단계 지금 초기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자, 이때는 정단 만들기 백 일 운동에서 이제 충맥을 뚫는 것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임동맥은 선이 좀 깁니다. 근데 임동맥 뚫는 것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합니다. 충맥을 뚫는 수행을 먼저 한다. 그거를 우리가 기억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이제 수행을 할 때는 허리를 먼저 이렇게 반드시 펴고, 자, 허리띠는 편하게 이렇게 끌어서 이제 하단전에 이제 이렇게 숨이 잘 쉬어지도록 그렇게 하고, 자, 그리고 이제 공부가 되는, 이제 공부가 성공하는 이것은 한 생각에 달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체 잡념이 없어야 되는 거죠. 이게 내가 쓸데없는 생각, 이 잡념을 갖는 순간에 이 공부가 깨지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단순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굉장히 쉬운, 쉬운 일이 아니죠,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주의 원십자. 자, 앉아갖고 이렇게 허리를 반드시 세우고 우주의 원십자를 생각으로 그립니다. 자, 거기에는 무극의 그 조화바다 속에 있는 부흥한 우주를 채우고도 남는 그런 빛을 내가 그것을 쫙 하단을 통해서, 하단전을 통해서 쭉 빨아들여 갖고, 어? 이렇게 내 몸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하단전하고 이 회음부, 맨 밑에 있는 회음부에 있는 기운이 이게 쭉 올라와서 이게 몸을 쫙 채우고 내 머리를 채우고, 그러면은 이 온몸에 내가 기혈이 전부 열린다. 또 단전도 열린다. 자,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는데 이때 이제 중요한 게 호흡이거든요. 호흡. 자, 이 호흡이라는 것은 우리가 대장간에서 이렇게 풀무 역할을 한다. 이제 그런 비유를 많이 쓰는데요. 자, 호흡을 할 때 이렇게 불기운이 강하게 돌면은 이제 그 강하게 하면 강하게 돌고, 또 호흡을 부드럽게 하면은 이게 순하게 돌죠. 자, 그러니까 이제 이 호흡을 통해서 하단전의 기운을 이제 머리까지 쭉 끌어올려서 올려서 채우고, 거기서 기맥이 열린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 그리고서 이제 쭉 밀고서 이렇게 내려오면 됩니다.
자, 다시 강조하지만 우선 충맥을 뚫어야 한다. 충맥을 뚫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지금 백 일 정도만 충분히 충실히 하면은 충맥을 누구나 뚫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세상에서 임동맥과 충맥을 뚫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게 충맥과 임동맥이 뚫리면은 사실 충맥과 임동맥이 뚫리지 않으면은 제대로 된 수행자라고 도를 닦는다고 우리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믿음을 갖고 하면은 이게 되는 거고요. 자, 이것은 뭐 우리가 생리과학입니다. 어? 누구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누구도 열심히만 하면은 이게 되는 겁니다. 어, 상제님께서 이제 우리가 몸을 정화하고 교통, 이제 몸속에 교통망을 이렇게 뚫는데, 근데 이게 호흡, 기존의 호흡법만 가지고서는 이게 너무 힘들어서 지금같이 바쁜 세상이고 복잡한데 이게 맥을 제대로 못 뚫으니까 내가 조화를 내려주겠다. 그래서 나오신, 나온 법방이 바로 이제 엊그저께 한 법신의 빛씨를 받아서 광선 여의봉을 만들어 갖고 정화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상제님과 태어령님의 법신으로부터 받은 이 빛씨를 갖다 풀어 갖고 광선 여의봉을 이렇게 만들죠. 자, 엄지손가락에서 상제님의 신줄을 그 다음에 이걸 반대 방향으로 풀고 팔에 채웁니다. 왼손 검지에 있는 여기 혼줄을 갖다 풀어갖고 시계 반방향으로 풀어갖고 이것도 팔을 채우죠. 그리고 이쪽에도 채우고 이거를 디엔에이처럼 꽈갖고서 이렇게 흔들면은, 흔들면은 이게 몸 전체가, 몸 전체가 빛으로 쫙 찬다. 그러면은 내 몸이 저 장부, 머리까지 빛으로 확 차거든요. 자, 이제 이렇게 우리가 시작을 하는데, 이제 광선 여의봉은, 광선 여의봉의 몸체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그 길이하고 이제 일 센티미터 정도 두께, 두께로다가 이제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사각이나 육각으로 해도 되고, 그리고 앞에는 이걸 뭘 뚫어야 되니까 우리가 이렇게 막 굴착기, 드릴 형태로 그렇게 만들면은 이렇게 잘 뚫어지죠. 자, 이 법신 문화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생각이 중요합니다. 이 잡념이 없는 나의 순수한 생각, 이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자, 이 광선 여의봉도 역시 이 법신 문화이기 때문에 이것이 생각으로 만드는 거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보통 어, 광선봉을 이렇게 뚫는데, 이제 제일 먼저 몸이 이제 빛으로 쫙 차면은 여기 백회에, 백회에서 이렇게 광선봉을 만듭니다. 자기 생각으로 광선봉이 이렇게 만들어졌다. 그리고 이제 그 끝이 이 뭐를 이렇게 뚫을 수 있는 이제 요렇게 이제 끝을 갖다가 뭐 팔각 모양이든 아니면 드릴 모양이든 그렇게 해놓고서 이 광선 여의봉을 생각으로 여기다 딱 끼우고 내 몸의 중심맥인 충맥을 뚫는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쭉 내리면은 의식을 집중해서 쭉 뚫는다고 생각하면은 이게 실제로 뚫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해보면은 아주 자유자재에 무궁한 조화로다가 기혈을 정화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주문을 읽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호흡, 숨결에 실어서 광선 여의봉을 움직여 갖고 이제 임맥과 이렇게 독맥도 이렇게 뚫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뚫는다고 생각을 하고서 주문을 읽으면서 의식을 집중을 하면은 이게 다 되는 거거든요. 자, 이 주문은 시천주주나 태을주를 읽으면서 주로 뚫습니다. 시천주 주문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주문이다. 이 우주의 무극의 조화바다의 기운을 막 퍼먹는 그런 주문입니다. 시천주주는 하여간 그런 가장 강력한 주문이고, 또 태을주는 우리가 이 천지 개벽기의 약주문, 어? 이렇게 약주문이고 인간을 망량으로 만드는 주문이다. 그래서 태을주, 시천주주는 여의주 주문이다. 이것은 모든 것을 뜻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주문이라는 그런 에, 그 뜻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 우주의 정신, 정신은 상제님이 주관하시고, 그 다음에 우주의 혼백, 이 횡적으로 혼백은 자연삼신, 즉 본체 삼신이신 태을형님이 주관하시는 거죠. 자, 이 우주의 X축과 Y축, 자, 이 두 분이 일체가 되어갖고 우주의 정신과 혼백, 이 우주의 무궁한 그런 조화, 이 도의 세계를 구성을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주의 정신을 받아들이는 주문이 바로 시천주고, 시천주주고, 그 다음에 우주의 혼백을 받아들이는, 빨아들이는 그런 주문이 태을주다. 그러니까 내가 온전한 강력한 이 정신 혼백을 구성을 하려면은 시천주주와 태을주를 얼마나 정성을 들여 강력하게 읽느냐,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그런 내 정신 혼백을 갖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 시천주주와 태을주를 반드시 음양일체 짝으로 균형되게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시천주주, 이게 도공음악을 틀어놓고 충, 충맥 뚫는 것을 한번 해보면은요. 자, 우선 이제 원십자를 그리고 거기에 이제 영영좌표에다가 회음을 내가 딱 맞춥니다. 그리고 신줄, 혼줄을 풀어서 이것을 여기다 감고 왼쪽, 오른쪽에도 감고 이것을 이제 꽈배기처럼 꽈갖고 내 몸이 전부 빛으로 바뀐다. 그러면은 이렇게 몸 전체가 빛으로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숨을 들어 마시면서 숨을 들어 마시면서 마음속으로 쭉 시천주조화정, 이제 숨을 들어 마실 때는 소리를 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시천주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그러면은 이 회음서부터 쭉 상단으로 해서 백 회까지 내가 주문을 읽으면서 쭉 뚫는 거죠. 그리고 다시 거기에서 밑으로 쭉 내려오면은 이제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하면은 쭉 뚫고서 이게 내려가는 거죠.
우리 근데 이 숨이 짧으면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마사지 이걸 한꺼번에 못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여기 가서 쉬고 다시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이렇게 이제 두 번에 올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자신의 이제 숨에 맞게 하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니까 이거는 아주 공부가 단순합니다. 자, 이 숨을 다시 들어 마시면서 이제 도공음악에 맞춰 갖고 광선 여의봉으로 충맥을 강하게 뚫는다는 생각으로 쭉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하면서 올리고, 그래서 백 개까지 갔죠. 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이제 이렇게 다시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하면서 쭉 밑으로 뚫고 내려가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오르고 내리는 호흡에 따라서 주문을 강력하게 읽으면서 거기에 이 광선 여의봉으로 강력하게 뚫고 나간다. 그거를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이제 이렇게 반복을 하면은 충맥이 점차 이게 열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에는 한 삼 센티미터가 열리고, 그 다음에 오 센티미터가 열리고, 또 십 센티미터도 열리고, 이십 센티미터도 열리고, 그렇게 넓어지는 경우가 이렇게 있거든요. 자, 근데 이제 이게 이렇게 넓어지는 것은 그 안이 일종의 신도 공간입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충맥을 처음에 뚫을 때 여기 이제 하단에다가 일단은 우리가 하단의 기운이 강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단을 갖다가 여기에 열심히 이렇게 주문을 읽어갖고 하단의 기운이 이렇게 점점 점점 이제 충만해지면은 이제 그 기운이 넘쳐갖고 이게 이렇게 우리 인체에 내가 에너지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운이 이 충, 제일 먼저 이 충맥 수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충맥을 뚫고서 이게 쫙 뚫고서 올라와요. 그러면은 하단이 빵빵해지면서 이게 막 몸이 한 두 배 정도로 이렇게 막 붙는 것 같으면서 그게 강력하게 뚫고서 여기까지 올라가고 여기까지 올라가고 여기까지 올라가고 머리까지 확 이게 뚫리거든요. 자, 그럴 때 보면은 이 충맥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그렇게 이제 이 있는, 있는 걸 보고, 자, 그리고 이제 거기에 여러 가지 아까 철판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비닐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우리 그 새끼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껴 있고, 그, 그런 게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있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계속 광선봉으로다가 막 뚫고서 가고 그러면은 그게 이제 점점 점점 정화가 되면서 몸이 이렇게 안에 척추를 따라서 이게 투명한, 이 투명한 빛이 이게 쫙 이렇게 비칩니다. 근데 이거는 아무리 세게 해도 광선여의봉이 이게 조화기 때문에 상처가 나지 않고 전혀 흔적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임동맥을 뚫을 때는 이제 광선여의봉이 이제 우리가 숨을 들어 마시면서 이게 동맥을 타고 꼬리뼈를 타고서 이렇게 쭉 해서 여기까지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죠. 자, 이렇게 임동맥을 이렇게 순환을 시키면서 뚫는데 이것도 역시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지기금지 원희대강 하면서 이렇게 쭉 해갖고 여기까지 올리는 거죠. 여기까지. 자, 근데 이제 보통 젊은 사람이나 이제 보통 장년 정도는 뭐 한 숨을 한 번 쉬면서 이걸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폐기가 약하거나 이렇게 기운이 약하면은 이걸 한꺼번에 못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뭐 두 번, 세 번 해서 올려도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주문을 읽어갖고 아래에서 이렇게 치고 올라갈 때는 시천주 조화정 이거를 갖다 좀 강하게 해야 돼요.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그래서 확 당겨서 올리고 지기금지 원희대강 이렇게 올리죠. 그리고 여기서 내릴 때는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지기금지 원희대강. 그래서 밑으로는 쭉 내려갖고 하단전을 거쳐서 회음으로 이렇게 쭉 뺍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우리가 이제 그 강한 호흡으로 역동적인 호흡을 해서 아주 빠르게 빠르게 위로 확 올려야 된다. 어? 그렇게 이제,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릴 수가 있고요. 어, 태을주를 하면은 태을주도 역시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충맥을 뜰 때는 위로 올릴 때는 훔치 훔치 태을천 상원군 훔니 지하도래 훔니암니 사파 이렇게 해서 이제 쭉 올리고요. 그러니까 호흡을 쭉 들어 마시면서 그 다음에 주문을 읽으면서 이렇게 광선봉을 이용해서 쭉 뚫는다고 생각하고서 쭉 올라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내릴 때는 이제 훔치 훔치 태을천 상원군 훔니 지하도래 훔니암니 사파 하면은 이제 하단전을 거쳐갖고 이제 회음으로 내려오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충맥도 오르고 내리고 태을주를 가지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임동맥도 역시 이제 훔치 훔치 태을천 상원군 훔니 지하도래 훔니암니 사파 이거를 이제 올리고 그 다음에 내릴 때도 훔치 훔치 태을천 상원군 훔니 지하도래 훔니암니 사파 그러면은 하단전을 거쳐서 이렇게 이제 그 회음으로 이제 이렇게 내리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우리가 시천주주와 이제 태을주를 이렇게 같이 이제 광선봉하고 호흡을 이용해서 이거를 한꺼번에 이제 할 수가 있다. 이제 그런 말씀을 이렇게 드리고요. 우리가 몸의 상단전과 하단전에 우주에 기를 넣을 때는 시천주주나 이제 태을주를 이렇게 읽으면서 곡조에 따라서 넣으면 됩니다. 자, 이제 자기 요령대로 처음에는 이제 원칙대로 하다가 그 다음에 하단전에 집중해서 계속 반복을 하면 됩니다.
자, 시천주주와 태을주를 읽으면서 우리가 손짓을 적절하게 이렇게 해서 그냥 무념으로 이제 즐겁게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이걸 하면 되고요. 자, 이렇게 이제 한두 시간을 계속 하게 되면은 이 취정이 되고 그 다음에 하단이 강하게 뭉쳐집니다. 하단이 제대로 형성이 돼야 그러니까 임맥과 독맥을 강하게 뚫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이 하단, 정단 형성에 집중적인 시간을 가지면서 그 다음에 이제 주문에 따라서 광선봉을 가지고 이렇게 막힌 곳을 갖다가 남김없이 이렇게 뚫습니다. 자, 그리고 많이 막힌 곳은 거기에다 도공음악에 맞춰갖고 집중적으로 광선 여의봉을 가지고 거기를 계속 뚫으면 돼요. 자, 그래서 임독맥과 이게 충맥은 이게 뚫는 수행을 또 안 하면은 이게 다시 기혈이 막힙니다. 자, 기혈은 하루 단위로 이렇게 이제 막, 이제 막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밥을 먹고 이를 닦고 그 다음에 이제 얼굴과 이렇게 몸을 씻는 것처럼 수행해서 기혈을 항상 맑혀야 됩니다. 그러니까 임독맥하고 충맥을 뚫는 것은 이게 지속해서 꾸준히 해야 된다. 이게 우리가 사는 날까지 뭐 도통을 한 이후에도 평생 꾸준히 매일 계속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단을 만드는 것도 끊임없이 꾸준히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정단에 우리가 정을 소중히 여기고 이게 강화를 시켜야 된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주문과 광선 여의봉을 생각해서 임독맥과 충맥을 뚫는 방법을 큰 틀에서 알아보았습니다.